이름 단 새끼들 중에 정상인 없습니다. 정신병자들밖에 없어요. 예. 사실상 곰보라고 이름 붙인 새끼들 트위치에 전부 밴할 상관없어요. 거짓말 아니고. 예. 자, 거짓말 아니고. 제가 방 다 돌아다니면서 제가 매니저 단방에서 전부 다 밴해도 트위치에 아무런 영향 없습니다. 예. 솔직히 이거는 뭐 전부 아는데 말을 안 하는 거지. 트위치 사람들하고 전부 말을 아는데 말을 안 하는 것 뿐이에요. 이거는. 예. 그중 반이 겜마갤러고요. 예. 곰보다 이름 달고 분당 치는 새끼들 반이 겜마갤러고요. 아니 3분의 2가 겜마갤러고 나머지 반은 재미로 하는 거고. 예. 전부 밴하면 돼요. 예. 필요 없어요, 걔들. 솔직하게 말할게요. 예. 조강현 친 다음에요. 검색에 조강현 친 다음에 거기 있는 새끼들 전부 다 밴하면 돼요. 예. 트위치 밴하면 돼요. 뭐 곰보방 보지도 않아, 엄마들은. 곰보방 보는 애들도 아니에요, 걔들은. 곰보 팔로우도 안 돼 있는 놈들도 많아요. 그거 어차피 두 번째 아이디이기 때문에 저게. 그냥 분당 치라고 지난 거예요. 예. 예.
니게 공혁준 들어가는 애들은 정상임. 내가 봄 진짜로다가.
걔도 정상 아니야.